소득세 이론 교재는 3페이지고 우리 그 전산세무 2급과 관련해서 소득세 이론 진도 나갈 때는 실무와 관련된 거를 먼저 나갈게요. 실무와. 실무 시험과 관련된 거를. 이론 시험만 가지고 따지면 소득세 이론 문제는 두 문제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제 그 소득세 실무 시험은 15점짜리가 나와. 15점짜리가. 10점짜리 하나, 5점짜리 하나. 근데 부가세보다 쉬워. 시간이 지났을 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은 이제 앞에 부분은 이제 소득세 총론이고, 소득세 총론은 이제 그 3페이지부터 6페이지까지가 소득세 총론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우리 본격적으로 들어가서는 어쨌든, 예, 소득세 실무 문제와 관련되는 부분을 먼저 진행할 거라는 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득세 총론, 예, 소득세 개념 및 특징. 개념에 보니까, 예, 소득에 관한, 예, 조세, 세금은 개인 소득에 대한 세금을 우리가 무슨 세? 개인 소득에 대한 세금을 우리가 무슨 세? 소득세, 소득세, 소득세. 법인 소득에 대한 세금을 법인세라고 얘기한다. 일단 개인 소득에 대한 세금을 소득세, 법인 소득에 대한 세금을 법인세라고 얘기하고, 특징 같은 건 시험에 잘 나오죠. 특징은 소득세의 특징은 뭐다? 첫 번째가 국세, 국세. 음. 국가의 재정 수입을 목적으로 한다. 국가의 재정 수입 목적으로 한다. 국세 이제 반대가 지방세고, 그 다음에 직접세다. 직접세. 돈도 내가 벌고 세금도 내가 내는 거. 부가세는 뭐였어요? 부가세는 직접세였어요? 간접세였어요? 간접세. 근데 소득세는 직접세고, 그 다음에 보통세. 보통세라는 것은 그냥 그 특별한 목적 없이 필요한 데 있으면, 세금이 필요한 데 있으면 아무 데나 쓸 수 있다는 게 보통세. 보통세의 반대가 목적세인데, 뭐 도시계획세 그러면 도시계획 목적으로만, 교육세 그러면 교육 목적으로 쓸 수 있는 게 그런 목적세고, 음, 보통세는 목적세가 아니다 보니까 세금이 필요한 데 있으면 아무 데나 쓸 수 있고, 그 다음 인세, 사람에 대한 과세다. 그러니까 소득이 많으면 세금을 많이 내고, 소득이 적으면 세금을 적게 내고, 똑같은 소득을 벌어도 부양가족이 많으면 적게 내고, 부양가족이 적으면 많이 내고, 그런 게 인세. 반대로 우리 부가가치세는 뭐였어? 부가가치세는 인세, 물세. 물세였죠, 물세. 소득에 대한 세금이 소득세고, 예, 종가세는 과세 표준에 따라서, 무슨 표준에 따라서? 과세 표준에 따라서 예, 가격을 기준으로 예, 세금을 매기면 종가세. 사람이 아니라 수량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면 우리가 종량세 이렇게 표현해요. 종량세.
과세표준의 기준이 가격 기준이면 종가세, 수량 기준은 종량세, 그냥 무슨 얘기인지만 이해하시면 되고, 과세소득의 범위. 과세소득의 범위는 이제 소득 원천설에 의해서 일정한 소득에서 발생한 것만 과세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갑자기 이거 뺑글뺑글 빼고 돌아가네. 소득 원천설에 의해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퇴직, 양도소득 8가지를 우리가 과세한다. 소득세법은 이제 무슨 설이 원칙이다? 소득 원천설의 원칙이다. 이거 잘 나와요, 이것도. 소득세법은 소득 원천설의 원칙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소득 원천설은 일정한 원천에서 발생한 소득만 과세하겠다. 이런 얘기고, 그러면 과세하는 그 일정한 원천에서 발생한 소득이 뭐냐? 그런 거를 우리가 법에 열거해놨기 때문에 무슨 주의 과세? 열거? 주의 과세라고 얘기해요. 열거주의 과세. 그래서 열거주의 과세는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소득만 과세한다는 얘기고, 일부는 유형별 포괄주의에 의해서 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자, 배당, 사업소득의 성격이 있으면 과세하겠다. 유형별 포괄주의, 이것도 가끔 시험에 나와요. 유형별 포괄주의. 다시 한번 우리 소득세는 무슨 설에 의해서? 소득 원천설에 의해서 무슨 주의 과세가 원칙인데? 열거주의 과세가 원칙이에요. 법에 열거된 것만 과세하겠다. 근데 일부는 무슨 설에 의해서? 유형별 무슨 주의? 포괄주의에 의해서 이자, 배당, 사업소득은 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자, 배당, 사업소득의 성격이 있으면 과세하겠다. 예외적으로는 이제 순자산 일부는 순자산 증가세 채택해서 기타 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은 계속적 반복적 소득이 아니라 일시적 우발적 소득인데도 과세하겠다는 거예요. 기타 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은 일시적 우발적 소득인데도 과세하겠다 이런 뜻이고, 법인세법은 무슨 설을 원칙으로 한다? 순자산 증가설을 원칙합니다. 순자산 증가설이라는 것은 모든 과세되는 소득을 법에 열거해 놓을 수는 없다. 그래서 열거되지 않더라도 순자산만 증가했다면, 응? 수익의 발생으로. 수익이 발생하면 우리가 순자산 증가하잖아요. 그지? 수익이 발생해서 순자산이 증가했다면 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과세하겠다는 게 순자산 증가설이고, 순자산 증가설은 이제 무슨 주의 과세? 포괄주의 과세, 포괄주의 과세. 예, 계속적, 반복적, 비계속적, 비반복적 소득 모두 과세한다. 포괄주의는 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과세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순자산만 증가했다면.
예외적으로 일부는 소득 원천세에 의해서 비영리법인은 수익사업 소득만, 외국법인은 국내 원천 소득에 한해서만 과세한다고 돼 있다. 그래서 이제 시험에서 이제 잘 나오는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득세법은 무슨 설이다? 소득 원천설이다. 무슨 주의 과세를 원칙을 한다. 우리가 열거 주의 과세를 원칙을 합니다. 그지? 근데 일본은 유형별 무슨 주의? 포괄 주의에 의해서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은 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더라도 이자, 배당, 사업소득의 성격이 있으면 과세를 하겠다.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고요. 과세 방법에는 종합과세, 분리과세, 분류과세가 있어요. 우리 그 소득세는 인세잖아, 인세. 응? 인세다 보니까 소득이 많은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내고 소득이 적은 사람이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은 묶어서 과세하겠다. 무슨 과세? 종합과세, 종합과세. 이거 순서 외워야 돼. 종합과세 순서. 순서가 시험에 나올 때 있어. 순서가. 이 순서를 외워서 약간 응용하는, 응? 이 순서를 외워서 약간 응용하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어. 그래서 이거 외워줘야 돼. 종합과세의 순서는 어떻게 된다? 우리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앞자만 따면 이배사, 근연기. 뭐 외우는 방법은 뭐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지? 종합과세 중 무슨 과세 되는 것도 있대요. 무슨 과세? 분리과세 되는 것도 있대. 분리과세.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중 주택임대 총수익금액, 근로소득 중 일원 근로자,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런 거에는 무슨 과세가 있다? 무슨 과세? 분리과세가 있는데 여기다 써놨구나. 우리 분리과세. 분리과세는 종합과세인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중 일부는 원천징수로서 납세의무가 끝나는 것을 우리가 분리과세 소득이라고 얘기하고, 분리과세 소득은 우리가 완납적 원천징수라고 얘기해요. 완납적 원천징수. 분리과세는 무슨 적 원천징수? 완납적 원천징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분리과세는 쉽게 얘기하면 국가가 정책적으로, 응? 국가가 정책적으로 높은 세율로 따로 과세할 필요성이 있거나 낮은 세율로 따로 과세할 필요성이 있어서 따로 과세하는 거 우리가 무슨 과세? 분리 과세라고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국가가 정책적으로 높은 세율이나 낮은 세율로 따로 과세할 필요성이 있어서 따로 과세하는 거 분리과세. 복권에 당첨이 되면 높은 세율로 낮은 세율로 복권 당첨되면 높은 세율로 이런 근로자는 그래 그러려고 따로 과세하는 게 분리과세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 이자, 배당, 사업, 그지? 근로, 연금, 기타. 거기에 다 무슨 과세가 있다? 분리 과세가 있어요.
분류과세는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수년간 발생한 소득이래요. 우리가 만약에 뭐 집 같은 거는 샀다가, 그지? 1년 이내에 보통 파는 게 아니라 몇 년간 내가 우리가 거주하다 팔 수가 있잖아. 그지? 응? 몇 년간 거주하다 팔 수 있는데, 그 몇 년간 거주해서 팔아서 발생한 소득을 1년간 발생한 소득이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여기에 합산과세하면 갑자기 세율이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얘기야. 세율이 여기다 여러분들 교재에다 써놨나? 보시면 4페이지 보면 우리 세율 나와 있죠. 세율. 소득세 세율. 소득세 세율이, 예, 소득세 세율을 우리가 무슨 세율이라 얘기하고 이걸 기본 세율이라 얘기하고 몇 단계 초과 누진세율? 8단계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그래서 과세 표준이 1,400만 원 이하는 세율이 몇 프로? 6%. 1,400만 원 초과하고 5천만 원 이하는 세율이 몇 프로? 근데 여기 84만 원은 뭐냐면 앞에 거 계산한 거예요. 1,400만 원 이하는 몇 프로다 보니까 6%. 그래서 1,400만 원 이하 1,400만 원에다가 0.06 곱하면 84만 원 나와. 그래서 84만 원에다가 1,400만 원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몇 프로? 15%고, 예, 과세표준이 5천만 원 초과하고 8,800만 원 이하까지는 그 여기 624만 원은 얼마까지 계산한 거야? 과세표준. 5천만 원까지 계산한 세금이 624만 원이에요. 그래서 과세표준 5천만 원 초과하는 금액만 몇 프로? 24%. 가표가 8,800만 원 초과하고 1억 5천만 원 이하는 8,800만 원까지 계산한 세금이 1,536만 원이니까, 그지? 여기다가 8,800만 원 초과하는 금액만 몇 프로? 35%. 과세표준 1억 5천만 원 초과하고 3억 원 이하는 1억 5천만 원까지 계산한 세금이 3,706만 원이고 1억 5천만 원 초과하는 금액만 38%. 3억 원 초과하고 5억 원 이하는 3억 원까지 계산한 세금이 9,406만 원이고 3억 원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세율이 40%. 가표 5억 원 이하까지 계산한 세금이 1억 7,406만 원이고 5억 초과하고 10억 원 이하에서 5억 초과한 금액에 대해서만 42%, 10억 이하까지 계산한 세금이 3억 8,406만 원이고 10억 초과하는 금액만 몇 프로? 45%. 그래서 우리가 예, 몇 단계? 8단계 초과 누진세예요. 그러니까 초과 누진세의 의미 아시겠죠? 모한 금액에 대해서만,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누진세, 높은 세율로 과세한다. 과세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요거는 외우고 있어야 돼. 가표가 1,400만 원 이하는 6%라는 거. 가표가 1,400만 원 이하는 6%라는 거 하고 5천만 원 이하는 몇 프로? 15%. 거기까지 외우고 있어야 되고 또 최고세율. 과세표준이 10억 원 초과하는 금액만 몇 프로? 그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돼. 만약에 나머지 계산 문제가 나올 때는 문제에서 줘요. 줄 거야. 근데 기본적으로 저거는 외우고 있어야 돼. 가표가 1,400만 원 이하는 6%, 그지? 5천만 원 이하는 예, 15%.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근데 이렇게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만 무슨 과세하는데 우리가 누진 과세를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다양한 소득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는 무슨 과세? 우리가 종합 과세하고 퇴직소득이나 양도소득은 예, 수년간 발생한 소득이다. 우리가 아파트를 만약에 뭐 투자 목적으로 산 게 아니라 거주 목적으로 내가 만약에 아파트를 샀는데 아파트를 5억에 샀다가 10년 지났더니 10억이 됐다. 그럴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5억에 샀는데 10억에 팔면 5억이 남죠. 그럼 그 소득을 1년간 발생한 소득에 합쳐서 계산하면 갑자기 세율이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 갑자기 세율이 올라갈 수 있. 어? 그지? 예. 그래서 갑자기 높은 세율로 과세할 수가 있으니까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종류를 달리해서 과세하겠다. 무슨 과세? 분류과세라는 얘기입니다. 분류과세. 예, 퇴직소득, 양도소득은 수년간 발생한 소득으로서 1년간 발생한 소득인 종합과세 소득과 합산해서 과세하면 매년 과세되는 경우보다 높은 세부담을 발생시키는 세액의 결집 효과 때문에 종합과세 소득과 종류를 달리해서 과세하는 거 우리가 예, 분류과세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가 소득세 과세 방법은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 종합과세, 분리과세, 분류과세. 종합과세 6가지가 어떻게 돼? 종합과세 6가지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있고, 그 종합과세 되는 소득 중에서 국가가 정책적으로 예, 높은 세율이나 낮은 세율로 따로 과세할 필요성이 있어서 과세하는 거 우리가 무슨 과세? 분리과세라고 얘기하고, 분리과세는 한 번 납부하면 한 번 납부함으로써 납세의무가 끝나는 무슨 적 원천징수? 완납적 원천징수를 합니다. 완납적 원천징수.
세소득과 양도소득은 예, 수년간 발생한 소득으로, 그지? 종합과세 되는 소득과 종류를 달리해서 과세하겠다. 무슨 과세? 분류과세. 그거 구분하는 거 가끔 물어봐요. 종합과세, 분리과세, 분류과세. 물어보고, 원천징수는 원천징수는 완납적 원천징수와 예납적 원천징수가 있어요. 요거는 같이 한번 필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 완납적 원천징수는 완납적 원천징수와 예납적 원천징수가 있습니다. 완납적 원천징수는 예, 원천징수로서 납세 의무가 끝나는 거예요. 완납적 원천징수는 예, 원천징수로 납세 의무가 끝나는 거. 그래서 완납적 원천징수는 다 분리과세야. 완납적 원천징수는 전부 다 무슨 과세? 분리과세, 분리과세. 예납적 원천징수는 예, 미리 납부하는 성질만 있는 원천징수로서 다음 연도에 연말정산 또는 과세표준 확정 신고 시 기납부세액으로 공제하는 예, 세액을 우리가 예납적 원천징수라고 얘기합니다. 예납, 미리 납부하는 성질만 있다. 다음 연도에 연말정산 또는 과세표준 확정 신고 시 기납부세액으로 공제하는 세액을 우리가 예납적 원천징수하고, 기납부세액으로 이제 공제하고 더 내야 될 거 있으면 세금을 더 낼 수도 있고, 예, 더 낼 게 없으면 우리가 환급받을 수도 있고, 그런 거 우리가 예납적 원천징수라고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우리 근로소득은 그 월급 받을 때 떼고 받잖아. 그지? 걔는 다음 연도에 연말정산할 때 예, 공제하거나 또는 이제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할 때 공제하기 때문에 그런 미리 납부하는 성질만 있는 걸 우리가 예납적 원천징수라고 합니다. 네, 보시면 되고, 됐을까요?
8단계 초과조세율은 아까 봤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가시면, 예, 개인별 과세다. 소득세는 무슨 별 과세다? 개인별 과세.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하셨으면 남편하고 같이 사실 거고, 결혼하지 않았으면 부모님하고 같이 살 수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회사를 다녀서 월급 받으면 내 소득하고 부모님의 소득을 합산해서 세금을 내거나, 내 소득과 배우자의 소득 합산해서 세금 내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지? 그런 거 우리가 무슨 별 과세? 개인별 과세. 부모님이 벌어들인 소득은 부모님 소득으로 과세하고, 그지? 내가 벌어들인 소득은 내 소득으로 과세하는 거지, 합산 과세하지 않는다. 개인별 과세. 예외적으로 이제 무슨 사업 합산 과세? 공동사업 합산 과세. 응? 가족끼리, 응? 같이 동일한 세대원끼리 공동사업하면서 세금을 회피할 목적으로 지분율을 조작했다. 그런 경우는 예, 소득이 많은 사람한테 합쳐서 세금을 내게끔 하겠다는 게 공동사업 합산과세예요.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형제끼리 또는 뭐 자매끼리 공동사업을 한다. 근데 예, 뭐 형이 이미 큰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소득 과세 표준이 예, 이미 뭐지? 5억이 넘어가 형이. 근데 나하고 같이 사업하는데 사실은 반반 투자했어. 반반. 어? 반반 투자했는데 예, 반반 투자해서 1억 원에 예, 공동사업 사업에서 소득이 발생했는데 음, 1억 원에 반반 나누면 이제 5천만 원이 되겠지. 5천만 원을 여기 소득에 또 합산하게 되면 세율이 5억 원 초과하면 몇 프로예요? 세율이 5억 원 초과하면 40%네, 그지? 42%, 그지? 5억 원 초과하면. 그러면 5천만 원 여기다 가산하면 세금이 많이 낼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일부러 동생은 이거밖에 없다. 그럼 동생 소득에 합산하면, 예, 만약에 뭐 5천만 원 초과하고 8,800만 원 이하라고 치면 세율이 몇 프로밖에? 24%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일부러 예, 반반 투자해서 반반 나누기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뭐 2대 8, 뭐 형 2천만 원, 동생 8천만 원. 이렇게 소득을 나누기로 했다. 일부러. 세금 적게 내려고. 이런 게 걸렸을 때는, 그지? 공동사업 무슨 과세? 합산? 과세하겠다. 정상적으로 공동사업을 하고 정상적으로 지분을 나눴으면 그런 건 합산과세하지 않고 일부러 세금을 적게 낼 목적으로 지분을 조작해서 소득을 나눴다. 이게 걸렸을 때는 공동사업 무슨 과세? 합산? 과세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득세는 8단계 초과 누진세율로 예, 종합소득, 퇴직소득, 양도소득이 있고 세율은 6%부터 45%까지고 응능부담의 원칙. 옛날에 이런 것도 가끔 시험에 나왔어요. 응능부담. 응능부담의 원칙. 그러니까 소득이 많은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낸다 이런 뜻이에요. 응능부담의 의미가. 응익과세가 아니라 예, 응능부담이라는 거. 그 다음에 예, 무슨 납세제도? 신고 납세제도예요. 예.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예, 신고하고 납부, 자진해서 신고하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소득공제 제도가 있어요. 소득공제 제도. 종합소득 금액은 종합소득공제, 퇴직소득 금액은 퇴직소득공제, 양도소득 금액은 양도소득 기본공제, 이런 공제가 있다. 그 다음에 무슨 지 과세 원칙? 주소지 과세 원칙. 예. 일반적으로 납세지는, 소득세 납세지는 예, 무슨 지가 원칙이고, 주소지가 원칙이고, 부가세 납세지는 사업장 소재지가 원칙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예, 소득세 개념 및 특징은 끝났고요.